반갑습니다 여러분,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오늘 어마어마한 차 두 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눈물의 재고떨이 시리즈 계속 갑니다. 이 영상이 나가고 빨리 전화를 주셔야지 특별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이 차들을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 빨리 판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오늘 눈물의 재고떨이 시리즈 천만 원 후반의 최고 가성비 수입차, 그리고 천만 원 후반으로 만날 수 있는 최고 럭셔리 국산차 두 대 가지고 왔습니다. 간혹 영상에서 제가 가격을 안 올리는 걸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 저희는 대부분 번호판이 같이 나가기 때문에 판매가 되고 나서 구매자분께서 영상을 내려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조금 민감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더 중요한 이유인데 가격이 계속 내려갑니다. 저희가 오늘 저 차량을 천팔백오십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 오픈할 건데 안 팔리면 저희도 내릴 거 아니에요. 손해를 더 보더라도. 근데 나중에 천칠백만 원대로 얘기를 했을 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배신감? 아무튼 그런 가격 변동이 위로 올라갈 일은 거의 없고요. 내려갈 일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가격 노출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요. 사실 저희가 전화 한 통으로 다 가격을 오픈하기 때문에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한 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스카 눈물의 재고떨이 시리즈 천만 원대 최고의 가성비 차 두 대, 그리고 오직 예스카에서만 볼 수 있는 뭐 살까 시리즈, 둘 중 뭐 살까, 이 여러 대 중에 뭐 살까 라는 주제로 비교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 테마, 눈물의 재고, 천만 원 후반 추천카, 그리고 둘 중 뭐 살까, 바로 보시죠. 먼저 아우디 에이식스 칠 세대 모델 후기형 차량입니다. 디자인이 전기형에서 많이 바뀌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요 헤드램프, 그리고 뒤로 이렇게 위아래로 떨어지는 테일 램프 디자인. 같은 칠 세대 모델이라도 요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 전기형, 후기형 비교해서 보셔야 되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차량은 후기형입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이천 씨씨 엔진으로 무려 이백오십이 마력 삼십칠 점 팔 킬로그램 퍼 미터를 내는 달리기 성능 뛰어나고 제로백도 육 점 구 초입니다. 연비까지 좋고, 그리고 아우디답게 주행 질감 역시 멋있어. 승차감이 정말 완벽한 세단 에이식스입니다. 아니, 아우디 에이식스는 평균 시세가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 쓰면 분명히 이천만 원이 넘어야 되는데 천팔백오십만 원 말이 되냐 하시겠지만 말이 됩니다. 그렇게 팔고 있습니다. 칠 단 디씨티의 빠른 변속감, 정말 펀치감이 훌륭한 차. 재밌는 운전, 우아한 승차감, 이 주행 질감이 최고의 장점인 차. 단점은 그 디씨티 미션이 고장이 좀 잘 나는데 고장 나면 수리비가 좀 비쌉니다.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변속기를 좀 봐야 돼요. 시운전을 해보시고 이제 후진했을 때 충격이 있는지, 그리고 초반에 좀 뭐 기어 변속에서 뭐 불쾌감이 나타나는지, 그런 것들을 주행 테스트를 해보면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물론 백 퍼센트 고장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요 이슈가 있죠. 고장나면 수리비가 꽤나 나옵니다. 그리고 이백만 원 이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냥 딱 앉아 있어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요 로고만 봐도. 요즘은 아닌가? 요즘은 벤츠 삼각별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그 마크, 요거에 좀 밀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지만 아우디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과거에 아우디 향수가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건데, 타보면은요 벤츠의 안정감과 비엠더블유의 그 fun driving을 합쳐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믹스해놨어요. 두 차종 주행 질감의 장점만 모았습니다. 벤츠 장점 플러스 비엠더블유 장점이 이 아우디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옵션이 좀 이따 소개시켜드릴 그랜저에 비해서는 좀 부족합니다. 현대차가 옵션을 워낙 잘 만들죠. 그렇지만 얘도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지만 메모리 시트 다음에 설명드릴 옵션이 별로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엔 잽도 안 되는 이 작은 선루프 정도, 통풍 시트가 없다는 게 굉장히 아쉽고요. 그리고 뭐 이런 쓸데없는 숫자 이런 거, 다이얼 요것도 터치가 더 편한데 뭐 이런 것도 옛날 감성, 이런 것들이 그랜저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주행 성능이 좋기 때문에 저는 같은 가격이었을 때 이 옆에 있는 그랜저랑 좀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아우디 타요. <laughs> 저는. 예, 물론 근데 주행 용도에 따라서 그건 좀 다르셔야 됩니다. 뭐 옵션이 꼭 필요하다, 좀 뒷자리가 넓었으면 좋겠다, 그럼 그랜저가 날 수도 있죠. 크기가 아우디가 더 크거든요. 근데 뒷좌석 공간이 현대가 워낙 잘 만들다 보니까 이 독일 차들이 상대적으로 쟤네들보다는 작아요. 네, 확실히 legroom이 좀 이따 그랜저를 타보겠지만 그랜저에 못 미치고요. 왜 그러지? 더 큰 차가 왜 실내가 더 좁지? 실내 공간은 적어요. 그렇지만 뒷좌석 승차감 장담하고 얘가 그랜저보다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하도 많이 타봐갖고 굳이 바로 안 타봐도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도 없고요. 뭐 커튼도 없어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네요. 트렁크 공간, 어, 얘는 생각보다 넓네. 원래 수입차가 좀 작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치만 그랜저가 더 넓어요. 이 옆으로 더 넓습니다. 깊이는 비슷한데, 비슷한 크기인데 심지어 얘가 조금 더 긴데 의미 없는 수치지만 어떻게 제가 실내 공간도 더 넓고 트렁크 공간도 더 넓냐 이거야. 무슨 마법을 부린 것 같아요. 당연히 공차 중량은 이 아우디가 더 무겁습니다. 그만큼 더 안전할 수도 있겠죠. 이 연비도 얘가 더 좋아요. 이 점 영이기 때문에. 세금도 얘가 좀 더 쌉니다. 그래서 유지비가 수입차라서 비쌀 수는 있겠지만 기름값과 세금값이 좀 저렴한 그런 맛이 좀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두 번째 차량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십팔 년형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탔고 옵션 포함해서 신차 가격은 삼천칠백만 원, 현재 중고차 가격 천칠백사십만 원. 아우디 에이식스랑 비교 대상 맞아? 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계시죠. 신차 가격은 그랜저가 훨씬 저렴합니다. 그런데 중고차 가격 현재 비슷하고요. 물론 저희가 아우디 에이식스를 굉장히 저렴하게 파니까 지금 얘랑 비슷해진 거고요. 통상적으로 그랜저 아이지가 당연히 아우디 에이식스보다 중고차 시세도 저렴합니다. 동일 연식 동일 스펙 대비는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아우디를 얼마나 싸게 팔고 있는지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얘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 중이에요. 천칠백사십만 원에 옵션 있을 거 다 있고요. 차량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아우디 에이식스에 비해서 주행 성능이라든지 주행 질감 당연히 부족하겠죠. 그랜저가 아무리 좋아졌어도 그래도 독일 프리미엄 아우디 에이식스에는 솔직히 그 부분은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얘는 아우디보다 더 좋은 점이 있죠. 바로 옵션, 편의사양 이런 것들이 좋아요. 일단은 썬루프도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갑니다. 아우디 에이식스는 썬루프 조그만데 얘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 차량은 빠졌지만 그랜저 아이지에는 주행보조 장치가 들어간 차들이 많습니다. 나는 주행보조 장치 못 믿겠어, 굳이 필요 없어, 없어도 돼 하시는 분들은 없지만 그 외 나머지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이 차 선택하시면 됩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조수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옵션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라고 해서 그랜저가 스포츠카처럼 나가진 않거든요. 국산차에는 잘 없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추가 옵션으로 넣은 거고, 또 어떤 추가 옵션이 들어갔냐면은 바로 around view. 운전에 자신 없는 분들에게도 좋은 옵션이지만 운전에 자신 있는 분들에게도 사고 한번 덜 나게 해주고 주변에 잘 안 보이는 작은 강아지나 고양이, 또 어린아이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around view는 정말 축복의 옵션이다, 안전의 옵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랜저의 장점, 뒷좌석 실내 공간, 일단 깨알같이 커튼 있고요. 열선 있습니다. 이 점 사 그랜저가 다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옵션 추가가 된 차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시트는 브라운이네요. 운전 포지션으로 맞췄을 때 실내 공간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사실 이렇게 legroom이 넓을 필요가 있나 싶어요. 아예 더 길어서 완전히 리무진처럼 다리도 쭉 뻗고 뭐 발도 꼬고 편하게 있는 상태가 아니면은 저는 요 정도나 요거보다 조금 좁으나 큰 상관은 없는데, 현대에서 잘하는 게 공간이거든요. 이 공간을 너무 잘 뽑아요. 그래서 아우디 에이식스가 더 큰 차입니다. 아우디 에이식스가 전장도 더 길고 휠베이스도 긴데도 불구하고 이 실내 공간이 그랜저가 더 넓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는 현대에서 정말 이걸 잘하고 있다는 거죠. 차를 얇게 만드나? 공차 중량이 확실히 가볍긴 하거든요. 자, 나는 수입차 싫다. 나는 에이에스 수리 빠른 국산차가 좋다. 걱정 없이 타고 싶다. 주행 성능보다는 옵션이 좋아야 되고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랜저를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근아, 같은 가격 비슷해. 백만 원밖에 차이 안 나. 연식 비슷해. 키로수도 비슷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아우디 에이식스 이 점 영. 넌 못 타.
저는 그랜저 탈 것 같습니다.
이유는?
고장이 안 나니까.
장고장?
네.
얘는 장고장 있어?
독일차가 이게 장고장이 잘 없긴 한데 한번 생기면 수리비가 많이 나오니까 저는 그랜저 살 것 같습니다.
그랜저로? 엠지 세대는 그랜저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예스카 눈물의 재고떨이 시리즈 천만 원 후반대 최고 가성비차 두 대, 그리고 둘 중 뭐 살까를 합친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행 성능 좋고 신차 가격 대비 저렴한 아우디 에이식스를 선택할 것 같고요. 여기 조대근 과장님은 그랜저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우디가 잔고장이 없더라도 한번 고장나면 수리비가 비쌀 수 있고, 어, 그랜저도 충분히 좋은 차이기 때문에 어, 그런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댓글로 소중한 의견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예스카 떨이 시리즈에서 판매하는 저렴한 차량들 빨리 연락 주셔서 구매하시고, 이 차량들 말고도 굉장히 많은 차량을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불경기라서 너무 힘들지만 더 열심히 해서 극복하겠습니다. 저희만 힘들겠습니까? 뭐 이걸 보시는 많은 구독자분들도 좋은 시기가 아님을 알고 계실 겁니다. 같이 힘내시고요. 올 겨울에 힘들지만 저희 예스카 기부와 봉사활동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힘든 시기에 여러분들께 꼭 도움되는 좋은 중고차 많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중고차의 신 김대표였습니다. 중신. 대근아, 아, 이게 아우디 키야. 이게 그랜저 키고. 야, 키만 봐도 와, 이거 들어봐. 뭐가 더 무거워?
훨씬 무거워.
맞지? 차도 마찬가지야. 키도 그러네. 아우디가 묵직합니다. 물론 그랜저도 저 정도 가격대면 정말 괜찮은 차고, 그랜저 자체가 국산차 중에서는 거의 가장 잘 만든 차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이 차가 신차 가격이 육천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뭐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메리트라고 보여져요. 그랜저는 반값인데 얘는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그리고 아우디는 정말 꼭 한번 내연기관 차가 전기차로 다 바뀌기 전에 꼭 타보시길. 예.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냐면은 승차감 좋으면서 잘 나가는 차를 원하는 그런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아요.